안녕하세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 근무하고 있는 안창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이야기는 최근 어린이들한테 인기 있는 직업체험 테마파크에 과학을 접목하고 대덕연구특구의 특성을 잘 반영한 과학자 체험 또는 연구기반 체험 테마파크 설립 아이디어를 말하고자 합니다. 잘 들어봐 주시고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 근무하고 있는 안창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어린이를 위한 과학자 직업체험 과학관 테마파크 이런 걸 만드는 논문이고 앞에서 발표하신 분이 조금 언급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11살짜리 딸을 둔 아빠로서 오늘 이 발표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제가 딸과 함께 여러 가지 체험들을 많이 다니게 됐을 때 가장 인상적이었던 곳이 서울에 있는 직업체험 테마파크 키자니아였습니다. 그게 가면 어떤 일들을 하냐면, 여기 보시면 롯데제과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롯데제과 공장에 들어가서 직접 과자를 만듭니다. 과자를 만들고 그 칙칙쿠키를 직접 반죽하고 구워서 가지고 나옵니다. 이런 시설들이 60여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들은 어떻게 하냐면 기업들은 각자 자기 브랜드를 다 홍보해서 다 표현을 해줍니다. 그 기업 브랜드를 미래의 소비자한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참 무섭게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기업들이다 생각이 드는데, 자, 우리 현실 말씀드리겠습니다. 첨단과학관 안에 가보셨을 겁니다. 첨단과학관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전시품만 있습니다. 얘기 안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엑스포 과학공원 과학과 전혀 상관없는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험 행사라고 하는 거 그냥 나열식으로 아마추어적인 행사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학도시로서의 위상은 점점 쇠락해 가는 거 아니냐 생각이 들고요. 제가 그냥 그림 하나 갖고 온 겁니다. 꿈돌이 추억으로 사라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쇠락해 갈 거냐 하는 거를 어떻게 극복할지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북목쟁이, 이거 누가 만든지 아시죠? 전문 작곡가가 만든 거 아닙니다. 결론은 음원 차트 1위 했습니다. 무엇이 붙었습니까? 무한도전이 붙었습니다. 어떤 스토리텔링이 붙게 되면 허접한 것도 1등을 합니다. 근데 우리 대덕특구에 갖고 있는 컨텐츠들은 아주 주옥 같은 컨텐츠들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스토리만 붙이면 어떤 효과가 일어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에 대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키자니아 얘기인데 어떻게 스토리가 전개되는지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60여 개의 직업 체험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체험을 중심으로 해서 직업의 스토리를 붙여놨습니다. 그러면서 어린이들에게 별거 아니지만 뭐 이상한 라이센스 막 줍니다. 그리고 직업을 했으니 뭐가 있겠습니까? 돈을 얻게 됩니다. 돈을 생긴다는 얘기는 돈을 쓸 수 있다는 얘기고 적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경제에 대한 스토리를 붙여놨습니다. 결국 직업과 경제에 대한 스토리를 붙여서 어린이들에게 강한 임팩트를 주고 있다. 그러니 재밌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른 사회를 장난감으로 만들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우리가 흡수할 거냐? 전략을 세워야 되겠죠. 이 컨텐츠에 관련된 부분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사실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잘 만들어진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성공 요인에다가 과학과 교육을 붙여보자 하는 생각입니다. 구성입니다. 실제로 예를 들겠습니다. 직업체험과 과학을 붙인다. 제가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 있으니까 저희 연구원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화석체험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화석체험하고 뭐 이렇게 집에 갑니다. 자, 거기다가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지질학자로서 화석체험을 하자, 이 얘기를 붙이고자 합니다. 자기 그 지질자원연구원의 연구원이 됐으니 돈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돈을 쓸 수 있는 구조고, 그 다음에 연구활동을 했으니 학위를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대학과 연계해서 학위를 줄 수 있는 그런 되게 그럴듯한 이야기를 좀 만들어 보자 하는 게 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냥 이러고 놀 거냐? 이건 아닙니다. 교육을 붙이는 겁니다. 과학 교사들, 그 다음에 과학 교과목에 있는 진도에 맞춰서 체험 시간을 짜자 이겁니다. 그러면 컨텐츠는 계속 바뀝니다. 그 다음에 활동, 어린이들 활동하는 걸 지원해서 어린이들이 논문집 쓰게 하자. 그 다음에 연계 부분에서는 제가 이번에 조사하면서 각 연구기관들, 각 기관들이 주옥 같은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 앞에 있는 내용들과 연계해서 같이 다 통합해서 제시하자 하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능성 얘기 안 해도 아실 겁니다. 인프라, 컨텐츠, 대한민국 어디에도 이런 컨텐츠 내용도 있는 지역 없습니다. 그 다음에 경험과 의지, 지금 우리가 이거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의지가 강한 겁니다. 자, 현실화 부분입니다. 결국 뭔가 시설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 시설을 만드는 것 관련돼서는 과학기술진흥기금을 좀 받아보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참여하는 연구기관들 분담금을 받자. 운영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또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마무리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제 그림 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아실 거고, 이와 비슷한 자월도도 있습니다. 아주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직업체험 테마파크는. 근데 제가 아쉬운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대전에 본청을 두고 있는 관세청이 작년에 서울에 있는 키자니아 입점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면 결국은 우리 대덕에 있는 컨텐츠 서울이나 부산 가서 보게 된다. 이 얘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예, 여기 마이크를 좀 넘겨주시죠. <laughs> 그래도 마이크를 좀 이용해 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대학 경영대학 MBA 코스에 있는 학생인데요. 그런데 거기 노은동에 있는 월드컵 경기장 안에 그 키자니아하고 비슷한 그런 그 기관이 있거든요. 실제 어린이들도 거기에 가서 그 키자니아처럼 익스피리언스 해요. 근데 특별히 과학 그 연구원 안에서 하고자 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그 키자니아라든지 그런 사설 기관에서 하는 거에 가장 큰 그런 differentiation은 뭐예요?
이겁니다.
안 해주신다.
<clears throat> 예. 의사, 애들 뭐 대통령 된다, 의사 된다, 이런 꿈 많이 꿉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의사 만나고 맨날 텔레비에서 대통령 보니까 그런 꿈 꾸는 겁니다. 연구기관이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우리 연구단이 있지만 잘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릅니다. 저도 사실 지리자원연구원 들어가기 전까지 뭐 하는지 몰랐습니다. 접촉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과학 인재 양성을 하겠다 하면 많이 접촉을 시켜야 결국 아, 나 과학자 되겠다? 자, 이런 현상들 일어나는 현상이 가장 큰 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 하나 더 계신가요? 예, 마이크를 좀 넘겨주시죠. 네, 오늘 청중평가단의 아주 왕성한 그런 모니터링, 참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거 잘 들었고요. 근데 말씀 중에도 잠깐 나왔지만 주니어 닥터나 다른 프로그램들이 지금 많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도 아까 뭐 자격증 뭐 이런 거 키자니아에서 이런 데 준다고 하셨는데 주니어 닥터도 뭐 주니어 닥터 학위 같은 것도 지금 수여하고 있고 그런 많은 프로그램들을 연계해서 하자고는 하셨지만 이게 그 연구자 입장에서는 자신의 본업인 연구 이외에 또 다른 업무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를 하자 하자 하는 거는 우리들 욕구인데 연구자들은 그거 하는 게 또 부담일 수도 있는데 이런 일에 참여하는 연구자들의 협조 요청이 과연 쉬울지 그들한테 보상을 물질적으로 해주기 어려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당한 페이를 계속 받고 있으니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직업체험 테마파크도 경찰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닙니다. 시나리오를 방송국의 작가들이 다 써줬습니다. 그거를 학생들이 직원들이 이해를 해서 그거에 대한 시나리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연구자들의 부담이 가는 게 아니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사실 이걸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조사한 바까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질문. 예.
제가 볼 때는 키자니아가 민간 기업이 했기 때문에 상당히 성공적인 사례를 냈을 것 같은데요. 그 발표자분께서도 출연연에 계시기 때문에 출연연 간에 상당히 그 이기주의적인 거 내지는 일이 되게 하는 것보다는 안 되게 만드는 게 훨씬 더 쉽다는 거 잘 아시잖아요. 이게 지금 만약에 그거를 어떤 민간 기업한테 시켜가지고 그런 걸 할 수 있는 권한을 다 준다면 오히려 더 쉽게 구현이 가능할 것 같은데 각 연구원들한테 비용도 부담하고 사람들도 나와가지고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일종의 지식 기부 같은 좋은 의도를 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그 구현 가능성이 더 약해지지 않을까 싶은 걱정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지금 연구소들이 직접 하자니, 지금 사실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제가 깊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연구소들이 직접 하자는 건 아니고 연구소 기업을 만들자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자 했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얘기였었고요. 지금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떤 지금 연구소 기업을 만들어 진행하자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그 분당에 있는 자벌들은 공공기관입니다. 거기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질문이 없으면 이걸로 발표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